복사꽃과 배꽃들이 흐드러지게 핀 20일 세종시 관내에서는 각 읍면동에서 화합한마당 체육대회를 열고 지역민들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종시 소정면에서도 2,800여 면민들의 화합을 위한 제7회 한마음 체육대회를 열고 겨우내 움츠렸던 마음과 몸을 털어냈습니다. 소정초등학교 어린이 난타팀의 공연과 소정면 참 좋은 무적 합기도단의 시범에 이어 김성태 수석부회장의 개회 선언으로 체육대회는 시작됐습니다. 이날 체육대회는 고대팀, 소정팀, 대곡팀, 운당팀으로 나누어 마을의 명예를 걸고 다양한 경기에 참여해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는 모습과 함께 어린아이부터 초등학교에 다니는 어린이, 그리고 청장년, 지역의 어르신들도 함께했습니다. 산에는 아직 지지 않은 벚꽃들이 이곳 주민들을 환하게 맞이하고 있고 농가 곳곳에서는 한 해의 농사를 시작하는 농기계 소리들도 산새들의 노랫소리와 함께 화합을 이뤘습니다.
지금부터 제7회 소정면 한마음 체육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제7회 소정면 한마음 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김성태 귀하께서는 평소 남다른 열의와 각별한 관심으로 지역체육 발전을 위하여 헌신 봉사하셨으며 특히 소정면 화합과 체육 활성화에 적극 앞장서는 등 소정면 발전에 많은 공헌을 하셨기에 제7회 소정면민 한마음 체육대회를 맞이하여 그 고마운 뜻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19년 4월 20일 세종특별자치시 체육회장 이춘희 애도. 면 운당길 34 이진옥 귀하께서는 남다른 애향심과 사명감을 가지고 지역사회 발전에 적극 노력하여 오셨으며 특히 소정면 체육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드립니다. 2019년 4월 20일 소정면 체육회장 염기택. 예, 수상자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소정면장 염기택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소정면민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오셔서 오신 만큼 기쁨을 많이 이렇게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했듯이 화합은 서로 서로 챙기면서 화합이 이루어지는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만큼 모든 근심을 떨쳐버리시고 좋은 추억 많이 간직하여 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항상 집안에는 건강과 행운이 넘쳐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소정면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체육회 부회장 고희순입니다. 소정면 한마당 체육대회는 소정면민 여러분을 위한 축제 한마당입니다. 오늘 행사를 통하여 서로 간에 훈훈한 인심을 나누고 정을 나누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또한 오늘 하루는 승부를 가리는 경쟁의 자리이기보다는 함께 뛰고 함께 즐기며 삶의 스트레스를 날리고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시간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존경하는 소정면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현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면민 여러분, 오늘 면민 화합 큰 잔치는 꿈과 행복이 넘치는 소정면이라는 비전을 실현하고 면민 모두의 자긍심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이러한 자긍심은 소정면을 발전시켜 나가는 뜨거운 애향심으로 발전될 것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가까이 살면서 각자의 생활에 바빠 잊고 지냈던 이웃들과 함께 따뜻한 정을 나누는 자리면서 또한 그동안 쌓였던 피로를 모두 떨쳐버리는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7회 소정면 한마음 체육대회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주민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대통령 세종집무실 그리고 미이전 중앙부처 세종시 이전을 촉구하는 국민청원 서명이 본부석에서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들은 세종시 발전을 위해 모두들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렇죠. <laughs> 갑시다. 누구야 누구? 누구든 하여간 잡아왔어. 여기서 뭔가를 보여줘야 돼. 얼굴이 빨개지고 있어. <laughs> 알고 있습니다. 슬픔이야. 점수를 어디서 가져갈지 응원단의 점수. 이 친구 있어. 좋아요. 잘 쳐. 거기서 <laughs> 술자리를 부딪히며 청청청 그러나 멈출 수 없다는 그 말. 다 같이 흔들면서 얼쑤. 자, 우리 면장님이 최고다. 올려! 올려! 못 움직입니다. 여러분, 제가 문제를 어떻게 냈어요? 에? 그 고려가 아니야? 아, 아니니까 잘 들으라고. 그렇게 문제를 야리꾸리하게 된 거야. 답은? 답은? X! 자, 그러니까 자, 그게 언제 때부터 있었는지 먼저 이 전문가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백제시대가 맞습니다. 백제시대.
삼국시대, 백제시대 때부터 있었습니다. 자, 여기 계신 어머님들 얼른 자리로 이동을 해주시면 제가 찾아가서 <laughs> 뭘 해드릴까? 그러니까 맡은 뭐가 있으실 것 같은데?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장 말씀을 들었어야지. 우리 소정, 아니 가만있어 봐. 우리 저 새마을 지도자님을, 새마을 지도자님 잠깐 여기로 와주실래요? 죄송한데 맨 나중에 이동하세요. 예? 맨 나중에 이동하세요. 가운데 계셨다가.
소정면 면출격은 1995년 1월 1일로 정확히 나와 있어요. 맞죠? 네, 안녕히 가세요. 언니 은근슬쩍 그쪽 밟고 가지 마. <laughs> 네? 제 가방 좀 갖다 주세요. 제 가방. 이 문제 가지고 안 끝납니다. 자, 연시 출범할 날짜가 2012년 7월 2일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아이고.